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6일 신성한 교제로의 부르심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도 우리와 교제를 갖게 하려 함이니 참으로 우리의 교제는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라. 요한 1서 1장 3절. 그리스도께서 속량 곧 구원을 이루신 가장 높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우리를 교제로 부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이유는 인간이 죄와 죄에 따르는 결과에서 구원받지 않는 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죄로부터의 구원은 바로 교제라는 더 높은 목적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교제는 하나됨으로의 부르심으로서 참여와 협력과 사귐과 소통과 분담과 친교와 친밀함을 포함합니다. 이 교제란 단어가 다양한 뜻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교제하면 그냥 뭐 어떤 사람과 교제한다, 우리 청춘 남녀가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때 많이 쓰는 말인데, 뭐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만 사실은 그 깊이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께 속한 모든 것이 우리에게 속하게 되는 그러한 수준의 교제로 부르셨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과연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안에 있습니다. 이러한 교제는 주님과 뗄 수 없는 하나됨으로서 기독교 안에 있는 모든 축복 가운데 가장 경이로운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요한복음 17장 20절 21절 라는 예수님의 기도는 이제 우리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을 통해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침례되어 말 그대로 하나의 신성한 피조물로서 그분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그러한 교제를 매일 누려야 합니다. 당신이 언제는 교제 안에 있다가 언제는 교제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이 당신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고 골로새서 1장 27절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그러므로 예수님처럼 당신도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당신 안에 계십니다. 주님께서 당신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고 말씀하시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요한 1서 4장 4절. 이 진리에 대한 의식은 당신 인생을 영원히 변화시키고 어디서나 모든 일에 대해 승리와 통치 가운데 걷게 하는 특별한 사고방식을 갖게 해줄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 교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또 신성한 교제의 부르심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를 이런 교제의 관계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교제의 관계는 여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이 속한 모든 것이 우리에게 속하게 되는 그러한 수준의 교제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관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능력, 그 모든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 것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제의 수준까지 우리를 부르셨다. 예.
그래서 제가 그 교제라는 단어가 우리가 청춘 남녀가 사귈 때 쓰는 말이라고 했는데 사실 이 말이 원래 여기서 말하는 궁극적인 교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신랑과 신랑 되신 예수가 오실 때 신부 되신 그리스도의 교회가 정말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재림이 우리 신앙의 마지막인데, 물론 재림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주님께로 가기도 하지만 결국은 우리 마지막 부활날에 우리 몸을 입고 예수님과 정말 함께 영원히 사는 그런 천년왕국 시대도 오고 등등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사모하는 그런 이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재림을 신랑과 신부의 잔치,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비유했습니다. 여러분, 결혼하면 어떻게 되죠? 나의 모든 재물과 또 신랑의 모든 재물과 신부의 모든 재물이 하나가 되고, 신랑과 신부의 몸이 하나가 되고, 또 가정이 되고, 또 새로운 자녀가 태어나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인데, 바로 이것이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수준의 교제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됨으로의 부르심은 여기 두 번째 paragraph에 여러 가지 단어를 얘기했죠. 참여하는 것입니다. 함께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그러니까 내 혼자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혼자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쓰고 싶은 대로 쓰지 않죠. 이제는 두 사람이 뭐 함께 일한다면 수입을 갖다 놓고 어떻게 할 것인가, 재정계획도 함께 세우고 또 여러 가지 모든 것, 가정에 대한 모든 것이 이제는 혼자 사는 데와 다르죠. 의사결정에 함께 참여합니다. 그리고 협력합니다. 나는 이거 밖에 나가 일할 테니까 당신은 집에서 가정을 돌보고 자녀들을 잘 돌봐주세요. 이렇게 협력하고 또 사귐과 그렇게 일만 나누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늘 대화를 나누면서 더욱 사랑하고 서로 상대방의 말과 의견과 감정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꿈과 이런 것들을 들어보는, 듣고 서로 나누는 그 사귐과 그 다음에 소통과 대화를 나누는 거죠. 그 다음에 분담과 일도 나누고 그 다음에 친교와 더욱더 친해지고 친밀함, 아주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 더 친해지는 이런 관계가 바로 교제란 단어 안에, 교제란 단어 안에 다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성한 교제로의 부르심은 바로 이 교제의 관계가 깊이 들어가서 드디어 요한일서 4장 4절 말한 것처럼 우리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의 자보다 크다고 말할 때 내 안에 계신 분이 이제 나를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의식하고 그분이 나의 지혜가 되시고 의가 되시고 거룩함이 되시고 구원함이 되셨다. 늘 그분이 나의 지혜가 되도록, 그분이 거룩함이 되고 그분이 나의 의가 되도록, 그분이 나의 능력이 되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그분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우리가 주님과 교제가 그 정도 단계가 될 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라고 말한 것처럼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가 요한복음 17장 기도 아닙니까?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러니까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이런 교제를 누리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들도 이렇게 하나 되는 교제가, 완벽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기도했습니다. 정말 교제라는 것은 뭐 특별한 비밀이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한 사람을 사귀기 시작할 때 그 사람을 이해하고 알고 사랑하고 해서 드디어 심지어 그냥 친구 간의 교제, 뭐 그냥 어떤 지인과 아는 교제가 아니라 이 신랑과 신부의 교제 같은, 즉 참여, 협력, 사귐, 소통, 분담, 친교, 친밀, 그런 친밀함과 그런 참여, 모든 것이 하나가 되는 그런 관계까지 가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정말 우리와 바라는 그런 친교의 부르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목적을 우리를 그냥 죄인에서 의인 되게 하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정도가 아니라 그 자녀와 아버지는 하나가 되어서 그에게 모든 재물을 물려주고 모든 유산을 물려주고 그 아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아버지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교제의 관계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9절에 참고성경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예, 고린도전서 1장 9절 편지 첫 번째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목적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나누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고요. 또 두 번째 참고 성경 구절은 로마서 8장 16절 17절입니다. 바로 그때 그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정말 우리는 공동 상속자로서 영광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도 받는다. 예수님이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고난받으셨고, 그러나 이제 우리는 속량하기 위해서, 남을 속량하기 위해서 고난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속량하셨다는, 구원하셨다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받는 어떤 핍박도 어떤 고난도 우리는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셨는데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고 그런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을 위해서 이분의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고난도 자처하고 목숨까지도 하나님 밀알이 되어 내어버릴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실천하는 데 앞장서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와 연합하게 된 놀라운 특권과 성령님과 함께 누리는 교제의 기쁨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저는 성령님에 의해 오직 하나님의 왕국의 실제만을 보고 그것에 일치되는 영광스럽고 더 높은 삶의 영역으로 올라가고 옮겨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